충남대학교 언어교육원에서는 티에리 씨가 꼰대 역할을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어, 그래?
여러분의 나라에도 한국의 꼰대 문화와 비슷한 문화가 있나요?
어, 프랑스 같은 경우는 그 꼰대 문화 조금 있어요.
좀.
조금 <laughs> 조금 예, 예를 들면 그 아시다시피 한국에서는 그 라떼 말이야, 내 라떼 말이야 그런 말 있잖아요. 그 프랑스에서 그 어르신들 많이 사용하는 그 대표적인 <laughs> 그거 그거 있어요.
음.
그래서 티엘이 많이 익숙했구나.
네. <laughs> 그게 사실은 그 지금 그 학생 대학생 볼 때는 프랑스 대학생 볼 때는 진짜 그런 느낌이 많이 나와요. 아, 우리 대학교에 다닐 때 그런 행동을 절대 하면 안, 안, 안 돼라는 그런 말이.
꼰대. 이렇게 말하면
어, 완전 완전 꼰대 같은 느낌이.
어, 저도 약간 꼰대 느낌이 들더라고요.
큰일이네.
네. 왜냐면 저 중학교 때 핸드폰은 학교에 가지면 안 돼요.
네.
어.
그래서 다들 학교에 도착하기 전에 다 핸드폰을 숨어요. 근데 지금 제가 학교 주변에 가다 보니 다들 핸드폰을 들고 있어요. 그렇게 어, 없는 척 그런 거 봐서 와, 진짜 시대 많이 변했구나. 이렇게 <laughs> 많이 생각했어요.
음.
질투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한국에서 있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 다 핸드폰을 사용할 줄 아는 건 너무 신기했어요. 뭐 다들 카톡 그런 거 알, 알고, 왜냐면 홍콩에서 내가 아는 좀 나이가 있는 어르신들은 핸드폰은 그냥 기본 기본 기능에 있는 핸드폰 가지고 그냥 통화, 통화를 하고 뭐 숫자도 엄청 크고 그, 그런 핸드폰을
음. 음. 그,
네.
가지고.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한국에서 할머니들 카, 카카오톡에 쓰고 그거 뭐 너무 신기했어요.
음.
저도 봤어요. 그 지하철 탈 때 어떤 어머니가 그 이모티콘 그 하나밖에 말고 그 여러 가지 쭉쭉쭉쭉쭉 <laughs> 이모티콘밖에 <laughs> 볼 수 볼 수 없어서 그거 신기했어.
아, 지금 이게 한국이랑 좀 다른 게 지금 생각났는데 한국의 일 학기는 이월 이월부터 시작되잖아요.
아, 네, 맞아요.
저희 나라의 일 학기는 구월부터예요.
저도 그거에서
음, 음, 저도 그걸
네. 그게 좀 <laughs> 처음에는 왜, 왜 그렇게 했나?
이상해.
음.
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<laughs>
우리나라는 두 학기 말고 약간 세 학기는 근데 한, 한 학기는 그
세,
세 개월? 세 개월, 삼
삼 개월?
삼 개월.
개월, 삼 개월인데 그 새 학기는 그냥 여름이니까 그냥 쉬고 그래서
음.
<laughs> 그럼
학기는
<laughs> 네네네
학기 아닌데 휴가.
있는데 공부를 안 해요.
학기는 학기는 있지만 <laughs> 약간 삼 개월 정도 좀 쉬고
음. 저희는 어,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이게 일 학기고, 어, 한 일월은 휴가라고 해야 되나? 휴식인가? Vacation, holiday, no?
음,
아, 방학, 네, 맞아.
방학.
일월, <laughs> 일월은, 일월은 방학이고, 이월부터 다시 오월까지는 이 학기, 이 학기예요.
<laughs> 음,
그래서 여름에는 아예 어, 유월, 칠월, 팔월 동안은 방학이에요.
우리 비슷비슷비슷비슷한데 우리나라도.
삼 개월 방학이에요. 음, 그게 이제 러시아로부터 남은 제도예요.
한국에 살면서 당황스러웠던 순간은 언제였나요?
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.